먹는다. 오케이. 와, 진짜 타이밍 지렸다. 왜? 아, 때리고 싶어갖고. 아.
힘
탈론 왔지롱. 궁. 저맙 너무 빨리 묻혔다. Good shot.
슈리마는
나보고 한 소리냐? 씨 생각하고 먹으라고? 아, 원딜. 씨 개 생각 없이 처먹긴 하네. 집에 갈게. 나도 이제 2,000원 모았다. 초반에. 나서스 상대로 케일 할 수 있는 거 아무 E가 무한 유지되거나 평타를 계속 괴롭히는 거 맞아요. 진심. 지금도 할 수 있는 거 없죠.
저들 조금은 가깝구나.
피가. 아니, 지금 이제 8분 만에 집에 처음 왔는데 피가 안 깎였어. 이거 사고 올쿨감 한번 가볼까? 이거 사고 이걸 사면은, 아, 물약 필요 없어요. 내가 볼 때 이거 물약 필요 없어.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물약 안 먹어도 됩니다. 물약 안 먹어도 돼. 이대로 딱 갈게요. 제가 막 의식해서 라인을 안 밀긴 하는데 크게 뭐 왜, 궁 빠졌잖아요.
무덤
한 번 더 잡을까? 점멸도 있는데? 내가 잡을게. 내가 <laughs> 잡을게. 내가 잡을게. 너무, 너무 편안하다. 광희를 먼저 샀거든, 이거. 너무 개밥이라 갖고 광희를 먼저 샀는데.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어.
무한성장 나섰어. 진심. 이게 바로 서민갑부. 카직스 와도 대가리 다 깬다, 이거. 궁까지 쓸 필요도 없었는데. 뭐 아니긴 뭐가 아니야, 임마. 왜. 아, 왜. 아파용. 라인 쭉쭉 밀어라, 그래. 저게 풀릴지는 모르겠다마는.
영광,
잘 봐봐. 직공 막 터트렸다. 좋아하지? 가갖고 뚝배기 깨면 한 방이거든, 이거 어차피. 한 대만 더. 빠져요? 먹고 빠지고. 봐봐봐. 제가 집공을 터트리고 뭘 하고 걔 염병을 떨어봤자 어차피 딜 한 방이야, 쟤는.
내 인내심을
왜? 어! 아, 그냥 카직스 잡을 거야. 이거 뭔데? 탈론! 궁 없냐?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는 짓인고? 밸런스 조절 너무 하는 거 아니냐? 그니까, 아니, 내가 풀로 케일을 잡으려고 지금 가는 도중이었어. 헤르메스 신고. 템 내 맘대로 타야겠다. 이게 바로 다이소 버그라는 생각 때문에. 방전사? 아, 이 점멸이 없어갖고 저거 딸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되면은 케일 갑자기 조금 세지는 그런 타이밍이긴 한데, 내가 세지는 타이밍이 이미 지나버렸거든.
한 죽은 병사들
나 너무 강해, 지금. 완벽하게 강하다. 진짜 처맞는다 했다, 진짜. 처맞는다, 진짜.
지로
걸리면 뒤지는 거지, 뭐. 걸리면 돼. 풀 뺐죠? 미안. 이제 궁도 없잖아. 이제 궁도 없잖아. 스택이 되어라, 이 새끼야. 봐봐. 내셔 이빨 사오면 그냥 죽이면 돼요. 내셔
가혹한 여왕이다.
이빨을 사오기 전에 내가 정령의 형상을 먼저, 내셔 이빨 사오면 죽이면 돼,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13분 300 스택.
아군이 당했습니다.
300 완성하고 싶은데?
그릇된 약속
포탑 빨리 밀고, 제가 어차피 점화기 때문에 이제 포탑 방패 좀 빨리 먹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오케이. 와, 포탑 치즈 기가, 아, 포탑 방패! 나도 집에 갔다 오고 하면 되니까 뭐. 카직스 미드, 끝까지 미드. 럽샷이네? 근데 거짓말 아니고 내가 이걸, 거짓말 아니고 내가 하면서 느꼈는데, 케일 궁이 이렇게 쓰레기란 거 오늘 처음 느꼈다.
안 될 것들이
이제 1kill 먹었네. CS가 40마리 차이라 그렇지. 무시야!
파괴했습니다.
지긴 멀죠, 임마. 아직 지지 않았다, 임마. 게임 끝날 때까지 모른다.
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점수.
어디 지금? 제이스 올라오면 빡치고, 제이스가 크는 게 낫다고요? 그런가? 근데 우리 원딜이 거의 없는 수준이라. Help.
피읍 새끼야. 피읍! 아, 제발! 다 잡아, 다 잡아! Nice! Good! 어시 4개 쭉 빨아먹었고. 아직 템이 조금 딸려가지고, 하나, 둘. 이거 가시갑옷 타면 돼요, 이거. 템이 조금 딸려서 못 버텼는데, 이제 탐식 타고 뭐 이렇게 타면은 버텨요. 아, 방패는 들고 있자. 개찐 도찐 새끼들이. 게임은 어차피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렸다, 이거. 카직스만 잘 따면 되는데. 봐봐, 니 평타나 내 평타나, 임마. 아, 이 새끼 진짜 아까부터 개깝치네, 진짜로. 죽여볼라, 진짜. 하나 더 있대, 이 새끼야. 하나 더 있어, 임마. 또 제이스냐? 아, 미치겠네, 진짜. 아이씨, 아이씨. 뭐 이렇게 많냐? 아이, 나 진짜. 뭔데, 이거? 다이브 칠까?
을 무너뜨릴
다이브 치면 제 궁 때문에 조금 위험하고. 내가 여기서 존버를 탄다면? 안 오냐? 으앙! 나가면 안 돼! 여기 있으면 누구 하나 올 것 같은데. 카직스나 뭐 이런 거 하나 백방 올 것 같은데. 봤네? 그거 봤네? 와드도 없는데 봤네, 이걸?
초월한다.
안녕히 쌍놈의 새끼야. 그냥 삭제, 임마, 삭제! 야, 이걸 터뜨리면 어떡하냐. 가자! 가자! 한 방이면 끝이지, 이런 거. 나도 슬로우. 뚝배기! 그래. 게임이 흔들리게 내가 너무 잘 컸다니까. 게임이 흔들릴 수가 없어요. 이게 내가 너무 잘 컸어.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뭔데, 자이라? 스택 쌓으라고? 왜, 자이라, 왜?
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가자! 안녕, 이 새끼야? 안녕? 안녕, 임마? 형 가갑인데? 안녕?
뛰고 있습니다.
안녕? 혼자야? 혼자서 못 잡지. 혼자야. 와, 딜 1000 나온다. 딜뽕에 취한다. 이 맛에 나서스 한다, 진짜. 빵! 오케이.
영혼들이여,
가서 대포 먹고, 라인 밀고, 탈론 잘하네. 오케이. 그래. 이렇게만 하면 되지. 요렇게만 하면 돼. 요렇게만 하면 돼. 블루 나오나? 블루 먹으러 가야겠다. 시간은 다 돼. 끄지라.
수 없습니다.
얘는 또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또 무엇이요? 으따, 이건 무엇이요? 으따. 으따. 어쭈 이걸 살려? 죽을라고? 엉.
맞았습니다.
아이 쌍놈의 새끼가 사람을 밀어? 아니야, 답답해하지마. 이거 게임이 어떻게 되게 내가 너무 잘 컸다고 했잖아. 참아라, 이길 수 있다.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을 모른다.
이니시. 이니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니시. 쌩 깐다. 봐봐. 뭘 안 걸려. 안 걸리긴 뭘 안 걸려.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고 와. 라인 밀고 오라고. 라인 밀고 오라고. 라인! 나서스가 너무 큰 것 같지 않니, 인간적으로?
일부
탑을 파괴했습니다.
봐봐, 이니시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내가 하나만 먹을게. 피업 좀 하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걸? 봐봐. 안 걸릴 것 같으니까 내가 빨리 끝내줄게. 최대한 빨리 끝내줄게. 봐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가자, 이제.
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이제. 다 밀었잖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못된 약속은 조금은 무너뜨릴 수 있다.
진짜 게임이 어떻게 되기에 내가 너무 많이 커버렸다. 너무도, 너무도 커버렸을 걸. 쇼진 하나 갈까? 아, 나이스. 나서스 하드 캐리.